안녕하세요. 뚜벅맘입니다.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운영한 지 딱 일 년이 되었어요. 찾아보니까 작년 십일월에 첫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 드디어 일 년 만에 제 채널에 구글 애드센스 광고를 달게 되었습니다. 사실 구독자 천 명은 얼마 전에 달성을 했는데요. 그때 영상을 만들려다가 종종 보면 구독을 취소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괜히 섣불리 <laughs> 올렸다가 천 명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안정적인 상황이 될 때까지 좀 더 시간을 가졌어요. 그리고 천 명을 달성했다고 하더라도 총 재생시간이 사천 시간이 넘어야 유튜브 수익 창출 기준에 충족을 하는데, 구독자 수 천 명을 달성했던 그 시점에는 재생시간이 사백 시간 정도인가 부족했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봤는데 오늘 드디어 총 재생시간도 사천 시간을 넘겨서 이제 더는 감사 인사를 미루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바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집에서 노트북으로 돈 벌기라는 주제로 채널을 만들어서 어떤 촬영 장비나 마이크 하나 없이 단순하고 소박하게 채널을 운영해 왔는데요. 저 같은 사람도, 그러니까 동네에서 지나가면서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길에서 마주친 아줌마도 이렇게 유튜브를 할 수 있고 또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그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지금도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은 가족을 포함해서 총 열 명도 되지 않아요. 남들이 볼 때는 그냥 애 둘 키우는 평범한 전업주부 같은데 뭔가 철저한 이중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어서 은근히 재밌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구독자분들이나 방문자분들께서 영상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질문글을 올려주시면 그 답을 찾아서 달아드리는 과정을 통해서 책임감도 느끼게 되고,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이 됐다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서 마음을 전해주시는 분들을 보면서 그래도 내 영상이 조금이라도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됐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뿌듯하고 또 성취감도 느껴지고 그랬습니다. 그리고 저는 어떤 정보들이 필요해서 유튜브 채널을 검색을 하다가 정보를 얻게 되면, 어, 감사의 의미로 뭐 구독이나 좋아요 이런 건 눌러봤지만 댓글까지 달아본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고 고맙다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따뜻한 응원과 격려까지 해주시는 구독자님들, 방문자님들의 댓글을 보면 얼굴도 모르는 분의 이 따뜻한 말씀 한마디에 정말 그날 하루 종일 힘이 나는 그런 경험을 많이 했어요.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마음이 전해지는 칭찬을 아끼지 말아야겠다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칭찬에는 돈이 들지 않잖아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말씀해 주신 분들에게서 제가 더 큰 배움을 얻었던 것 같아서 저 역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제 채널을 가끔이라도 잊지 않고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트북 한 대로 집에서 돈 벌기 더 열심히 공부하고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저도 구독자분들을 마음 깊이 응원할게요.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